우리 엄마의 구순 생일 잔치를 좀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옥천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어머니와 함께
행복한 시간 보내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작, 시작.
엊그제 일처럼 지나가버린 35년 전 아버지의 환갑잔치 영상입니다. 엄마는 10여 년 전 아버지를 먼저 보내시고 혼자 쓸쓸히 세상 삶을 계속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곳에는 어머니의 90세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하기 위해 다섯 아들이 모였습니다. 이건 뭐야? 아, 문어 사왔구나.
와, 맛있겠다.
어,
응?
아, 그래?
오, 맛있겠다.
어, 뭐, 본본이 그냥.
내가 돼지 딸이 모른다니까.
인절미도 했네, 여보?
갖다 놨는데 내가 거기 자기 먹으라고.
아, 그래? 아내는 참기름을 바른 돌김을 장작 숯불에 맛있게 굽고 있습니다. 우산 갖다 씌워줘. 이분이 올해 90번째 생일을 맞이하신 우리 엄마 김진숙 여사이십니다.
사람이 없어. 누가 있냐?
<laughs> 원래는 동네 어르신들을 초청하여 함께 하려고 했었는데 이제는 다 돌아가시고 안 계십니다.
올 사람이.
그래서 가족들끼리 잔디밭에 모여서 함께 식사만 하기로 했습니다.
안 빠져? 안 빠지면 안 되는데.
김?
응. 아, 마태오 씨가 봉지 봉지 벌려봐. 네? 예? 아유, 죽을 뻔했어 어머니 굽는데.
장작불에 구워서 그런지 맛이 참 좋습니다.
혼자 껐지. 아유. 도와줄 사람. 에? 아니 어머니 이거를 자르면서 봉지에다가 떡으로 싸.
떡으로? 엄마는 다섯 형제들에게 구운 김을 나누어 주려고 하는 모양입니다.
내다 놔.
여보 하지마, 내가 할게.
이거 소희야 이거 김 좀 먹어봐.
아이고,
네네. 구운 거요. 구운 거예요? 응.
이거 엄마가 구운 거야?
맛있다.
응.
어, 먹어봐. 이거 전 싸가지고 먹어봐.
이거 뭐냐 이건?
등심이야.
등심이야? 막내 동생은 밖에서 고기를 굽고 있습니다. 박 사장, 뭐해?
예, 새우 배 따요.
새우 뱉다? 셋째 동생은 새우를 손질하고 있습니다.
예.
집안에 딸이 없으니 셋째 동생이 딸 노릇을 하며 엄마에게 효도를 많이 합니다.
아, 이거 무슨 요리야? 새우 요리네.
새우 갈릭 버터 요리.
이야, 이거 말고 네가 한겨?
예?
네가 한겨?
예.
네가 한겨. 저기가 있겠지.
내가 이 요리 잘해.
아, 그래?
나중에 형 거기 가게 오픈하는데 한번 내 초대할 테니까 와서 이거 먹어.
오케이. 감사합니다.
햇볕이 너무 뜨거워서 그늘막을 설치했습니다. 아이, 훨씬 낫다, 야. 그 음다리 지니까 좋아.
아유, 있어야 돼. 없으면 안 돼. 할 수가 없어.
셋째 재수씨가 엄마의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 정성스럽게 상을 차리고 있습니다.
뭘 저렇게 푸짐하게 했냐?
이제 엄마의 90회 생일을 축하하는 시간입니다.
이 자리에 참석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오신 분들 감사드리고 맛있게 드시고 어머니가 오래오래 장수할 수 있도록 우리 크게 박수 한번 치시죠.
뭐냐? 어떤 거야? 엿봤다.
엄마 건강하세요.
어머니
건강하세요. 예.
야, 일어나서 그래, 잘한다.
사랑하는 할머니 축하합니다.
됐어. 예, 고맙다.
우리 모두는 엄마의 생일 음식을 서로 나누며 엄마의 장수를 기원했습니다.
많이 드세요. 예. 오래오래 만수무강하세요.
이게 맞아도 안 맞아.
빈대떡만 넣. 여긴 빈대떡만 넣고.
세개 널어서 말려갖고 와서 자라 이만한 자라를 한 솥 해갖고 나머지 이제 먹고.
90년 동안 큰 병치레 없이 건강하게 살아오신 엄마는 소식 다동의 표본이십니다.
나 아니면 이거 다 죽었어.
엄마는 적게 드시고 긍정적이며 항상 움직이는 생활을 하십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우리 둘째 아주버님의
라이브가 있겠습니다.
라이브 공연이겠습니다. 박수!
이렇게 살다 보면 차라리 저 멀리 걸 미워졌다고.
봄철 버스킹을 해보려고 했는데 장모님이 돌아가셔서 실행에 옮기지 못했습니다. 엄마의 생일이 온 가족을 하나로 묶는 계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유경의 뱀을 사로잡아 우리 엄마 보약을 해드리면 아이고 우리 딸 착하구나 하고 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잘하네. 하나, 둘, 셋, 넷.
너는 나밖에 몰랐지.
잘했다 노래해요.
너는 나밖에 몰랐지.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나는 나밖에 몰랐지.
상어 멋있는 바닷속 할아버지 상어.
엄마를 잠시나마 기쁘게 해드릴 수 있어서 오늘 하루가 소중하고 정말 행복했습니다. 엄마의 90번째 생일을 축하드리며 항상 건강하시길 성모님께 간구드립니다.